안녕하세요. 코코냥이입니다. 우버에서 제약회사 모더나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발표했는데요. 발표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메신저 RNA 치료제 및 백신을 개발하는 데 생명공학 기업인 모더나와 세계 최초의 차량 공유 및 전달 플랫폼인 우버는 코로나19 백신을 지원하는 방법에 대한 협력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모더나와 우버는 처음에 우버의 in-app 메시지를 통해 백신 안전에 대한 접근 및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협력할 것이라고 하며, 두 회사는 또한 공중보건 및 기타 조직과 협력하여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접근을 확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지원할 추가 기회를 파악할 것이라고 합니다. 추가 옵션에는 차량 예약의 예방접종 예약 프로세스를 통합하고 백신 제공업체의 시스템과 통합하여 문자 알림을 보내고 환자가 첫 번째 또는 두 번째 예방접종 전에 차량을 예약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미국의 우버 사용자를 대상으로 하지만 회사는 지속적인 예방접종 노력과 함께 향후 몇 개월 내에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파트너십을 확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우버 CEO인 다라 코스로이샤이는 매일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우버 플랫폼은 대중들에게 백신 안전에 대해 교육하고 백신 접종에 대한 교통 장벽을 없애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모더나와 함께 우리는 백신 접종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우리의 역할을 다하기를 희망하며 특히 가장 타격을 많이 받은 지역사회에서 모든 사람들이 백신을 접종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모더나 CEO인 스테판 반셀은 코로나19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모더나는 파트너와 협력하여 팬데믹의 영향을 크게 받는 지역사회에서 백신 접종의 중요성에 대한 교육, 신뢰 구축 및 인식을 높일 것이라고 하며 우리의 전문 지식과 우버의 역량 및 플랫폼과 결합하여 지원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에 우버와 제약회사 모더나가 협력을 한다는 소식에 제약회사와 우버와 무슨 연관이 있지? 라고 의문이 들었었는데 우버의 in-app을 통해 코로나 백신 접종에 대한 정보 및 예약 알림 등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우버의 in-app을 이렇게 활용하는 우버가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오늘 기사로 소프트뱅크에서 약 20억 달러의 우버 주식을 매각했다는 소식을 들었었는데 단기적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하지만 저는 장기 투자자로서 우버의 사업을 높이 평가하기에 꾸준히 추가 매수를 해서 모아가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코냥이었습니다.